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부동산원 월간주택 가격 동향이 나와서 잠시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 보시게 되면 0.63%포인트 상승을 보였죠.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 전국 0.46, 월세가격 지수 변동률 0.29 변동률을 보였습니다. 자, 대구는 신규 분양으로 매물 적체되는 지역 중심으로 하락세가 나타나면서 보합 전환되었다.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 얘기고요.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 울산은 상대적 중저가 인식이 있거나 정주 여건 양호한 지역 위주로 전세가격 지수 상승이 일어났다라는 얘기고요. 월세 통합가격 지수 변동률, 울산은 매물 부족 현상을 보이며 동구, 남구 위주로 상승이 일어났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전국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 월간으로 보시게 되면 서울이 0.55, 연간 환산하면 6%가 넘죠. 인천 0.94, 대구는 변동 없이 0%고요. 울산은 0.50 변화가 있었습니다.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전세가격이 매매가를 더 받치는 기준이 되기 때문이죠. 자, 서울은 0.39, 인천 0.59, 대구는 0.05, 울산은 0.85%포인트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월세가격 지수를 보시게 되면 서울이 0.23, 인천이 0.33, 대구 0.07, 울산 0.76. 울산 상승폭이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월세가격 지수 변동률이. 자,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요. <clears throat> 자, 대구를 보시게 되면, 자, 매매가격 지수는 전년 동월 비 8.77%포인트 상승을 한 겁니다. 전세가격 지수는 작년 동월비 6.53%, 월세가격 지수는 2.37%. 그래서 전세는 전월비 0.05, 월세는 0.07% 상승을 한 거고요. 자, 울산은 매매가격 지수가 0.50% 전월비 상승을 했죠. 작년 동월 대비 10.59, 전세가격 지수는 작년 동월 대비 13.50, 전월비 0.85, 월세 통합지수는 전년 동월비 6.57, 전월비 0.76. 그래서 울산이 지금 전월세 가격 상승률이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는 겁니다. 물론 대구도 작년 동월 대비했을 때 적지 않은 상승을 보이고 있죠.
자, 주택 매매 가격 동향을 보시게 되면 전국 0.63% 월간입니다. 상승폭을 보인 거고요. 자, 대구는 변동이 없고 울산은 전월비 0.50%포인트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시도별 매매가격 지수 지난달 대비 전월 대비 변동률 주요 지역 보시게 되면 대구는 변동이 없었는데 수성구가 0.09, 달성군 0.04, 반면 달서구는 0.06 마이너스 하락을 보였고요. 동구도 마이너스 0.04 하락을 보였습니다. 울산은 남구가 0.6%로 주요 상승 지역에 해당하고요. 변동률 울산 전체로는 0.50%포인트가 됐습니다. 자, 매매 가격 동향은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매매 가격 동향에서 아파트가 가장 많은 상승을 했는데 40제곱미터 이하, 즉 소형에서 가장 높은 상승을 보이고 있다. 0.92%. 반면 대형도 보시게 되면 0.83%죠. 그래서 규모가 아주 작거나 아주 크거나 양극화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특이한 것은 아파트가 20년 초과에서 가장 높게 상승을 했다. 0.96%로 노후된 아파트일수록 재건축을 바라보는 그런 쪽으로 상승이 좀 더 많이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전세 가격 동향을 보시게 되면 지방이 0.39%포인트 상승을 보였는데요. 자, 대구는 0.05, 울산은 0.85. 제일 높죠. 전국에서 울산의 전세가격 상승률이 가장 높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구 보시게 되면 0.05, 수성구 0.2, 남구 0.12, 반면 중구는 마이너스 0.12, 동구는 마이너스 0.04를 기록했습니다. 자, 울산은 0.85%로 전국 최고를 기록했는데요. 북구가 1.18, 동구가 1.07%포인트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전세가격 동향에서 울산이 1등을 했죠. 가장 높은 상승률인데, 자, 북구는 청곡동, 신천동 등 상대적 중저가가 인식 있는 지역 위주로, 동구 1.07%, 정주 여건 양호한 전하동, 방어동 위주로, 남구 0.86%는 교육 환경이 양호한 무거동, 옥동 위주로 상승을 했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지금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월세 가격 동향인데요. 근데 월세가 있고 준월세가 있고 준전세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건 준전세입니다. 즉 보증금이 많은 월세 쪽이 지금 상승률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 라는 부분이 좀 신경 쓰셔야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월세 가격 동향을 보시게 되면 대구 월세 통합 0.07이고요. 최고 상승 지역은 달성군 0.15, 중구는 변동이 없는데 가장 낮은 상승률을 보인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울산은 월세 통합 0.76이고요. 동구가 1.26%포인트 상승으로 최고 상승 지역이 되었습니다. 자, 월세 가격 동향에서는 <clears throat> 5년 이하 아파트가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0.59%로. 수급 동향은 매주 발표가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한국부동산원 들어가서 보도자료를 보시면 11월 주택가격 동향, 월간 주택가격 동향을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요. 그렇게 생각보다 지금 대구가 매매가는 하락 보합을 보여주고 있지만 전월세는 아직은 상승하는 상황에 처해져 있다. 자, 울산은 전세 월세가 상승폭을 좀 높여가고 있다 정도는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